안녕하세요. 엔나입니다. 오십 일 전에 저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이 똑같네요. <laughs> 앨리스 오기 두려우신 분들 직장 구할 수 있나요? 무조건 구할 수 있습니다. 일주일 안에 다 구할 수 있고요. 집 구할 수 있나요? 로니하우스 오세요. 차 없는데 어떡해요? 상관없어요. 자전거 사세요. 로니가 주는 건 믿고 타지 마시고요. 초기 정착금 얼마 들고 와요? 백만 원도 안 들고 와도 돼요. 그냥 비행기 값만 들고 와도 됩니다. <laughs> 그치? 아, 옷도 겨울옷 들고 오지 마요.
추워, 추워.
밤에? 밤에 추, 겨울옷 한 개? 따뜻한 거 한 개?
겉옷, 겉옷.
어, 겉옷 하고, 그리고 긴팔. 얇은 긴팔. 앨리스의 가장 오기 좋은 시기는 언제인가? 딱 정하겠습니다. 이월 말에 오세요. 그리고 구월에 슬슬 빠지고 지금 십일월, 십일월인데 완전 끝물입니다. 지금 일! 일은, 일은 할 거 진짜 많아요. 여기 근처에 리조트나 클리너, 네, housekeeping하고 클리너를 되게 많이 하는 것 같고요. 세컨 잡으로 맥도날드, 케이에프씨 이런 데 되게 많이 다들 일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일단 아는 사람이 많아요. 아는 사람이 없으면 직장 구하기가 힘들어. 친구 아는 애 있으면 바로 꽂아주면 바로 일할 수 있거든요. 좀 사람들하고 많이 교류하면서 뭐 너네 일자리 구하냐 이러면서 물어보면서 이렇게 하면 좋은 듯 하고요. <laughs> 친구들이 자꾸 <laughs> 보고 있어. <laughs> 여기 할 거 없고요. 진짜 없고요. 거의 대부분 울리스나 콜스 이런 데 가서 장 보고 그냥 요리하고 친구들하고 여기서 노가리 까고 그게 하루의 전부예요. 진짜로. <laughs> 일하고 들어와서 요리하고 밥 먹고 노가리. 주변에 다 모래 돌로 만들어진 산 같은 거 이런 거 있고 레알 시골이에요. 마지막으로 어떤 분들에게 앨리스 스프링스가 적합한가? 앨리스 스프링스는 말이죠. 일단 돈 많이 벌고 싶으신 분들, 영어 배우고 싶으신 분들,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사귀고 싶으신 사람, 좀 이렇게 오지에 박혀서 진짜 오지 잡을 해보고 싶다, 리얼 호주 라이프를 느끼고 싶다 하신 분들, 돈 많이 안 쓸, 안 쓰고 싶으신 분들, 이 절제가 좀 필요하신 분들, 강제로라도. 여기는 강제로 절제가 되는 곳입니다. 왜냐면 돈 쓸 데가 없거든요. 일절 없습니다. 그런 분들에게 앨리스 강추하고요. 앨리스 오기 전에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추천하는 곳입니다.